그쪽인가요? 네. 왜 여기 아무도 없지? 그러고 있었어.
안녕하십니까.
야, 이거 치매 치료 좀 받아야겠다, 내가. 안 되겠다. 그래서 큐. 어, 깼어, 깼어. <laughs> 이거 표정이 좋네. 어, 자, 자, 약 먹어. 이 약 괜찮나? 이거 진짜 약 같은데 이건?
그러게.
어, 아니야, 그건 아니다. 하여튼 먹었다.
일단 먹, 먹, 먹었다.
뭐 기왕 병원까지 온 거 좀 푹 쉬어. 검사도 받고. 응?
괜찮아요.
그러면 좀 주, 저 영양제라도 좀 맞든가.
밥 먹으면 괜찮아져.
알았어. 그럼 밥 먹어. 어떻게 학교, 학교 회사 앞에 식당 가서 먹을까? 어, 그래.
글리세린 그거. 어. 아파. 너무 아파. 아, 아파. 갈게요. 아.
아, 꼴 보기 싫어.
아파요. 뭐, 아.
장 대표님? 네.
어떻게 된 거죠?
아, 장하나, 아, 강하나 검사가, 자식이. 거기만 할게, 거기서. 아, 강하나 검사가 회사로 전화를 했더라고.
길에서 갑자기 쓰러졌다면서요.
아, 잠깐, 잠깐, 저, 죄송해요. 저, 자, 다시. 내가, 내가, 내가 안전 좀 이상한 거 보였다. 네? 처음부터 하려고 했어.
<laughs> 고은이 봤을 찍네. 처음부터 찍으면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잠시 여기서 졸고 있었어요.
길에서 갑자기 쓰러졌다면서요.
어, 고은아.
아,
힘들게 일 끝낸 사람 집에서 쉬지도 못하게 회식 자리 불러내고 술까지 먹이고 길에 쓰러지게 만들고.
누가 술을 먹여?
그게 다 갑질이에요. 갑질이 뭐 별거예요?
아, 나는 우리 회사에서 고은이 쟤가 제일 무섭더라.
저도요.
아, 신발 이쁘다.
멋있죠?
어, 아, 비교가 안 되는데? 비교가 안 되는데? 훨씬 이쁜데? 그리고 이렇게 내 눈을 막 이렇게 비추셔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정비, 정비, 정비.
아, 퇴근하십시오, 선배님.
아니, 아니야, 나 또 아니야. 나 또 있어. 오늘 스케줄이 빡빡해요.
아, 진짜 맛있네.
그렇게 두박 갈게요.
이거 한 판 더 있죠? 선물 세트 하나 더 있죠?
걸려서 누굴 먹이려고 또.
네, 도경 저도 주세요. 이쪽입니다. 메이킹하기 좋은. 자, 고맙습니다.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 뭡니까 이거?
누가 버린 거 주워왔어. 또 버릴지 말지는 김동이 결정하고.
또 버릴지 말지는 자기가 결정.
어? 선배님이 어깨 아무 안 해주셨어요.
아 그래 그래 다시 다시 할게 다시 할게. 다시 어, 어깨 했어?
네.
이렇게 고정했단 말이야?
네. 네. 저 딸 때는 안 하, 안 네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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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?
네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미안 미안.
아, 연결 안 맞아.
아 미안 미안 미안. 또 다시 버릴지 말지는 자기가 결정하는 거야.
연결 안 튀죠?
아 우리 동이가 또 이거 어깨 안 쳐드려줬다고 또 서운해졌.
저기요.
원래 안 줘, 안 받으면은 이게 해주는 거 아니었구나. 그냥 내가 그냥 그거야?
받아줘요.
받아.
거의 밀을 하고 있는 가시는 짱거리 던져. 아니 들고 한다.
같지 않아요?
그래, 그래, 좋다. 이거, 이거 줘.
많이 있어.
오케이.
하나 씨는 무슨 아이스크림 좋아하세요?
찰옥수수 좋아해요.
어? 좋아하는 거 주신 거예요, 그럼?
네, 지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.
음.
동이.
너무 맛있어. 그치, 저거 서류 있어.
그 아이스크림 나눠 먹으면 돼.